요즘에 한강변 재건축 단지들은 죄다 현대, 삼성이라던데? 과거엔 여러 건설사가 경쟁했지만 최근 분위기는 완전히 다릅니다. 핵심 입지의 소유주들은 약속이라도 한 듯 삼성과 현대 두 곳만 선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주요 단지들 조합에서는 이 두 곳이 아니면 아예 검토조차 안 하겠다는 분위기입니다. 삼성물산은 한남 4구역, 여의도 대교 등에서, 현대건설은 신반포 2차와 압구정 2구역, 그리고 내년 일반 분양을 앞두고 있는 한강대장 반포 DH 클래스트까지 조합원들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현대건설이 업계 최초로 수주액 10조 원을 돌파한 것도 결국 소유주들이 가장 선호했다는 증거겠죠. 왜 그럴까요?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제 한강변 조합원들은 내 자산으로 모험을 하지 않는다. 대규모 PF 대출 리스크가 커지고 공사비가 폭등하는 지금, 중단 없이 끝까지 내 집을 지어줄 믿음직한 회사는 이 두 곳뿐이라고 판단한 겁니다. 게다가 DH와 래미안, 이 브랜드가 찍히는 순간 집값 앞자리가 바뀐다는 것이 데이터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믿음이 곧 자산 가치로 이어지니 조합원들이 먼저 나서서 삼성과 현대를 요구하는 상황입니다. 성수와 용산 등 남은 금싸라기 땅에서도 두 회사를 향한 러브콜이 뜨겁습니다. 현대와 삼성의 한강변 양강구도 앞으로 계속될까요?